네, 반갑습니다. 이온입니다. 최근에 모더나에 관한 영상을 몇 개 올려봤는데 모더나의 핵심 미래 먹거리인 암백신에 대해서 다뤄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모더나의 암백신에 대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먼저 모더나의 현재 상황부터 간략하게 짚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암백신 중에서도 흑색종 암백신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흑색종 백신 개발 경쟁에서 모더나와 머크의 mRNA 4157이 2024년부터 3상 임상 진행 중에 있으며 머크사가 개발하는 면역 항암제인 키트루다와 병용할 경우 수술 후 재발 및 사망 위험을 44에서 49% 감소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머크의 세계 1위 항암제인 키트루다와 결합한 전략으로서 미국의 식품의약국과 EU의 유럽의약품청에서 공식적으로 개발 지원을 받고 있기도 하여 상업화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점쳐집니다. 특히 머크가 글로벌 1위 항암제 회사라는 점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바이오엔테크와 리제네론의 흑색종 암백신은 임상 2상 진행 중으로 현재 모더나와 머크에 비해 1단계 뒤처져 있습니다. 최소 2에서 3년은 지나야 임상 3상 결과가 나올 수 있어 모더나와 머크에 비해 후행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머크와의 파트너십 같은 압도적인 파트너십이 없고 임상 규모도 작은 것이 약점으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임상 단계, 파트너십, 데이터 신뢰성 측면에서 유리한 모더나와 머크가 상업화 초기에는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바이오엔테크 같은 후발 주자들이 2에서 3년 뒤에 뒤따라올 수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경쟁 구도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흑색종 백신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시장 규모는 약 5억 불로 추정되며 2033년까지 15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연평균 성장률 약 15.5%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또한 전체 암백신 시장도 급성장 중입니다. 2024년 시장 규모는 약 83억 달러로 추정되며 2030년까지 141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CAGR 9.2%에 해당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모더나, 머크, 그리고 바이오엔테크, 리제네론 네 회사 모두가 다같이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시장 독점 여부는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흑색종 백신이 언제 출시될까요? 현재 모더나는 흑색종 백신에 가장 주력하고 있고 흑색종 백신은 2027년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2027년도 출시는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첫째로 미국 식품의약 FDA의 우선 심사 및 혁신치료제 지정을 받았습니다. 이는 초기 임상 데이터에서 기존 치료제보다 큰 개선 가능성이 있는 신약 후보에만 주는 지정이고, 이를 통해 개발 초기부터 FDA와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고 또 개발 과정에서 신속한 피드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FDA의 혁신치료제 지정은 혁신적 치료제가 가능한 한 빠르게 환자에게 도달하도록 지원하는 것이 목표인데, 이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모더나의 이익이 가능한 한 빠르게 오르도록 지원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럽의약청 EMA로부터도 Prime Scheme 지정을 받았습니다. 유럽의약청 EMA가 희귀 질환이나 치료 옵션이 제한된 질환의 신약을 빠르게 개발하고 또 심사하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인데, EMA 전문가의 조언을 받을 수 있으며 규제와 관련해 혜택을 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역시 모더나의 빠른 이익 창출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모더나의 암 백신은 단순히 흑색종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종류의 암에 대해서 활발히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고위험 흑색종, 즉 피부에서 시작되어서 빠르게 전이될 수 있는 암을 대상으로 한 백신은 수술 후 보조요법으로서 머크의 키트루다와 함께 3상 임상시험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2029년까지 완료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폐의 비소세포에서 발생하는 가장 흔한 형태의 폐암인 비소세포 폐암에 대한 백신도 키트루다와 함께하는 3상 임상시험이 진행 중입니다. 이 밖에도 입과 목 등 두경부 부위의 편평세포에서 발생하는 암인 두경부 편평세포암, 그리고 신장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인 신세포암, 그리고 방광 요로상피에서 시작되어 근육층까지 침습하는 암인 근육침습성 요로상피암 등에 대해서도 현재 2상 및 3상 임상시험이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즉, 모더나의 암 백신은 여러 고위험 암종에 대한 예방과 치료 가능성을 목표로 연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암 백신이라고 했을 때 그게 항상 암 예방접종 주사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과거에는 백신이 병에 걸리기 전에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만든 접종 주사를 의미했지만, 현대에는 백신의 의미가 예방 백신과 치료 백신으로 나눠졌습니다. 예방 백신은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병원체나 그것이 일으키는 암을 미리 막는 접종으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백신의 개념과 부합하지만, 치료 백신의 경우 이미 발생한 암이나 만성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면역을 자극하는 주사 또는 치료제의 의미입니다. 암 백신도 암 예방 백신과 암 치료 백신으로 나뉘게 됩니다. 모더나와 머크가 공동 개발하고 있는 암 백신은 암 치료 백신에 해당합니다. 모더나와 머크는 암 중에서도 우선은 피부암의 일종인 흑색종에 대한 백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 후보 물질의 이름은 mRNA 4157이고 2024년부터 임상 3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암을 어떻게 치료하며 전통적인 방법에 대해서 무슨 우위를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는 것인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